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다른 미남 배우분들이 많으시니까.
미남이요?
아닌가요? <laughs> 저희가 같은 부서여가지고. 근데 생각보다 우리는 합법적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세법에서도 합법적으로 볼 거냐는 별개의 문제죠. 예. 오늘 핵심은 이제 코인 투자를 해서 부부가 돈을 벌어서 그 집을 샀을 때 과연 세금이 나올까 안 나올까? 고객이 이미 세무조사를 받을 예정이라고 예고장을 받고 오십니다. 이분들이 결혼한 지 한 3년 반 정도 됐었어요. 둘이 이제 쭉 모은 돈을 가지고 딱 이렇게 집을 샀는데 그러고 이제 세무조사를 맞은 거죠.
깜짝 놀라겠어요.
엄청 깜짝 놀라죠. 잠 못 자요. 심리적인 불안감이 크더라고 하더라고요. 뭐 세무조사를 왜 받으셨나? 세무조사라는 건 기본적으로 국세청이 가지고 있는 자료랑 이분들이 이제 취득한 자산이랑 비교를 했을 때 차이가 많이 나면 세무조사가 나올 확률이 늘어납니다. 많다는 조건도 거의 정해져 있기는 한데 차이가 나는 금액이거나 아니면 세금이 많거나 뭐 이런 기준들이 있거든요.
어디서 났냐?
그쵸. 그렇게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취득하신 부동산이 13억이었고 예고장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부동산 가액이 13억이다. 근데 국세청이 확인한 금액 3억. 그래서 10억이 결국 혐의 금액으로 이제 나간 거예요, 이분들은. 그럼 이제 이 10억을 확인을 제가 해야 되니까 이 10억 그럼 어디서 난 거예요? 이제 제가 물어봤죠. 아, 제가 코인을 하는데 코인이 돈을 버나 봐요. 그래서 그럼요, 10억을 벌었어 이러는 거예요. 아니, 본인이 소득이 지금 3억의 소득이신 분이 10억을 벌었다고 하니까 안 좋은 행위로 발생한 거면은 국세청에서 고발을 할 수도 있다. 그런 거 절대 아니다. 자기는 떳떳하니까 문제 없다. 그리고 이제 원장을 주셨는데 숫자가 막 써있고 위에는 영어가 써있고 이게 뭐죠? 일단 들고 국세청으로 들어갔어요. 조사는 시작을 해야 되니까. 여기서 금액만 맞으면 문제가 없는 거거든요. 가서 이 자료를 딱 보여줬더니만 조사관님이 이게 뭐냐는 거예요. <laughs> 이걸로 돈을 벌으셨다고 합니다. 이거 세금 신고 안 하신 거예요? 이건 세금 신고한 대상이 아닙니다. 왜요? 예, 약간 이렇게 된 거죠. 물론 세금 신고를 안 해도 되는 자산이 맞냐 틀리냐도 확실하게 그때는 안 나왔었는데 그 암호화폐라는 거를 통해 가지고 수익을 벌 수 있다는 개념이랑 이 거래 원장이 사실상 거의 없는 상태였다 보니까 저랑 이제 조사관이랑 서로 둘이 이렇게 봐가지고 이걸로 벌었다는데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이걸로? <laughs> 이런 상황이 됐던 거죠. 아닌가요? <laughs> 조사를 들어가면은 오피스텔처럼 복도 이렇게 쫙 있으면 이렇게 방 이렇게 있는 거 있죠. 이분이 이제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옆반 막 가고 옆반 막 방 막 들어가가지고 야, 혹시 이거 아는 사람? <laughs> 그 중에 한 명이 자기가 한대요. 아, 잘 됐다. 빨리 와봐라. 이거 봐라. 그래가지고 이분이 하나씩 한글로 써줬어요. <laughs> 서류에다가. 요거는 코인 숫자고요. 요거는 나간 돈이고요. 요거는 날짜고요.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씩 써줬어요. 그러면은 요걸로 한번 제가 집에 가서 계산해보고 올게요. 이랬죠. 저희가 예를 들어가지고 종이를 이렇게 출력해서 여기 날인이 실제로 되어 있어도 그거 수정할 수 있잖아요.
이걸 얼마나 많이 받겠어요, 그분들은. 그러니까 이제 자료라는 거는 신뢰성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신뢰성을 주기 위해서는 이 자료도 잘 준비되어 있어야 되고, 그러면 그걸 저희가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혐의 금액인 10억 원을 맞춰서 올게요. 요렇게 이제 하고 이제 1차 후퇴를 했죠. 문제가 뭐냐면 부부잖아요. 그죠? 그 혐의 금액이 총 10억 원이고 본인이 소득이 한 3억 원 정도라고 했는데 이건 두 분을 합쳐서예요. 이분이 이제 맞벌이가 아니라 외벌이였는데 이제 외벌이신 분은 소득이 있으실 거고 가정에서 지키시는 분은 가정주부로서 소득이 없으시잖아요. 공동명의로 취득을 하셨단 말이에요. 이제 이 전체 소득은 두 분이야 합의를 하겠지만 세무서 입장에서는 이분은 소득이 그러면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접근을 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부부여도 재산은 나눠져서 판단을 하거든요. 어쨌든 이제 공동명의로 취득을 했는데 5대5로 취득을 하셨단 말이죠. 이걸 바꿀 수 있는 건 아닌 거니까 다만 이제 혐의 금액을 10억 원을 채울 수 있냐 없냐 그걸 먼저 봤는데 한 9억 정도는 진짜로 코인으로 버셨어요.
아, 완전 고수네요.
그때 비트코인이었나 사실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암호화폐 종류 이름이었거든요. 암호화폐 같은 경우에는 세금이 매매를 했을 때 안 나옵니다. 거기서 얼마를 벌든 간에. 그리고 지금도 안 나옵니다. 과세를 하겠다고 개정안이 나와 있기는 하지만 뭐 언제 시행될지는 아직 모르는 거기는 해요. 그래가지고 그때 9억을 벌었지만 세금 한 푼도 안 낸다. 오케이. 1억 원 부모님한테 받은 거, 아 뭐 증여신고 하지 뭐 이거 몇 푼이나 나오겠어요. 오케이. 이러고 이제 10억은 채웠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이 13억이잖아요. 3억이라는 소득을 갖다가 결국은 이 전체 13억을 만들어낸 건데, 그러면은 소득은 누구 거죠? 외벌이 거잖아요. 남편 거잖아요. 부인은 돈이 없어요. 결국은 그 명의를 그냥 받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증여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네. 배우자 간에는 무상으로 돈을 줄 때 이것도 증여예요. 증여를 줄 때 6억까지는 세금이 안 나와요. 근데 13억이잖아요. 그죠? <laughs> 거기에 이제 취득세도 좀 붙고 토탈 해가지고 금액을 딱 5를 딱 잘라보니까 배우자분한테 가시는 게 이제 6억 7천. 예. 증여세가 일정 부분 발생을 한 거죠. 6억이 넘어갔기 때문에. 조사의 시점은 옛날로 돌아가가지고 그때 시점으로 기준을 판단을 해요. 이게 끝나고 다시 돌아오면 현재잖아요. 이 기간이 지났잖아요. 이제 뭐 부동산 자금 출처 조사라든지 이런 것도 한 2, 3년 정도 있다 나오는데 이분이 증여세 신고를 그때 했었어야 되는 거죠. 예. 조사가 됐으니까 너 이 금액이니까 증여세 신고하세요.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증여세 신고를 했었어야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 6억이 넘는 금액인 한 7천 정도에 대해서 증여세가 700만 원이 나오는데 신고 안 했죠. 납부도 안 했죠. 그러니까 가산세가 이제 더블로 붙는데 연애 이자로 붙는 거죠. 그래가지고 한 1,200 정도 내셨어요. 그때 알았으면 사실 그냥 700만 원 내고 끝났을 텐데 결론적으로는 세금을 1,100만 원 정도를 내시는데 납부서가 진짜 나오면은 한 달 딱 걸려서 나와요. 늦으시면은 가산세가 또 붙어요 하고 나와요. 세무서에서 확인을 해가지고 문제가 없으면 그냥 끝났겠지만 약간의 이제 미스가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은 가산세까지 페널티까지 포함해가지고 과세가 되는 거죠.
그쵸. 내가 지금 이 사람 뒷바라지를 몇 년을 했고 이건 남편이 번 소득이니까 다 남편 거. 그러니까 넌 증여 받았으니까 넌 증여세 내. 이런 것들이 좀 굉장히 불만이었던. 그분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법대로 해야죠. <laughs> 아닌가요? <laughs>